늘 말해왔지만 토트넘은 케인보다 손흥민 위주로 가야 했다. 아직 단 두 경기밖에 치르지 않았음에도 손흥민이 주장으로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다고 생각한다. 케인이 떠난 지금이야말로 토트넘은 리그 내에서 가장 경계해야 할 팀으로 변화했다. 리버풀의 감독이자 희대의 명장 위르겐 클롭 감독의 인터뷰가 유럽 축구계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토트넘과 맨유전 손흥민의 활약은 현재까지도 영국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 두 구단 간의 경기는 그야말로 희대의 빅매치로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에서 엄청난 변화를 맞이한 토트넘과 에릭 텐하흐 감독 체제에서 이 년 차에 접어든 맨유. 축구 분석가들은 해리케인이 빠진 만큼 객관적인 전력은 맨유가 앞선다고 예상했지만 에이스 손흥민으로 똘똘 뭉친 토트넘이 이 대 영 완승을 쟁취했습니다. 이날 다른 의미로 화제가 되었던 것은 손흥민의 절친이자 동료로서 토트넘의 최전성기를 이끌었던 델레 알리가 해당 경기를 관람하러 경기장을 찾았다는 소식이었는데요. 한 영국 매체와 인터뷰를 나눴던 델레 알리는 손흥민의 주장 소식에 큰 기쁨을 드러내기도 했었습니다. 손흥민은 다른 선수들과는 달리 선한 영향력을 가진 사람이다. 그가 월드 클래스 공격수라는 게 믿겨지지 않을 때도 있다. 그도 그럴 게 최고의 슈퍼스타들은 다소 이기적인 행동을 한다거나 경기가 마음대로 안 풀리면 짜증부터 내기 마련이다. 하지만 손흥민은 경기가 안 풀리면 자기 자신의 실력만을 탓하며 더욱 성장하기 위해 스스로를 채찍질한다. 토트넘도 손흥민의 이러한 점을 보고 주장만장을 맡기지 않았을까 생각한다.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늘 노력하는 그가 토트넘의 주장으로서 활약하는 모습을 지켜볼 수 있게 되어 나는 매우 행복하다. 라며 모두가 트로피와 돈을 위해 토트넘을 떠났어도 끝까지 구단의 헌신에 레전드로서 주장직까지 맡는 숭고한 정신을 극찬하는 코멘트를 남겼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여름 이적 시장 초반 손흥민 영입에 큰 관심을 보였던 리버풀 감독 클롭의 인터뷰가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최근 본머스와의 경기에서 삼 대 일의 승리를 거둔 리버풀은 post-match conference를 통해 가장 경계되는 팀으로 토트넘을 꼽았는데요. 클롭은 케인이 빠진 토트넘을 대체 왜 경계해야 하냐는 질문에 손흥민이 주장직을 단 이후 달라진 전술을 언급하며 손흥민 팀으로 변모한 토트넘이야말로 사 위권 수성에 가장 큰 걸림돌이 될 것이라 발언해 인터뷰장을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전세계 축구 팬들을 깜짝 놀라게 한 클롭 감독의 한마디, 더 플래닛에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여름 해리케인이 뮌헨으로 떠나면서 토트넘이 이대로 몰락하는 것이 아니냐는 영국 매체들의 분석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 이유는 다름 아닌 케인의 대체자가 리그 단 한 골밖에 넣지 못한 히샬리송이었기 때문인데요. 당시 육천만 파운드라는 엄청난 거금에 영입된 히샬리송은 일, 이 라운드 모두 선발 출전했지만 두 경기 모두 팀 내 최하 평점을 부여받으며 침묵했습니다. 올 시즌에도 이어지는 골 가뭄에 결국 이대로 히샬리송이 케인의 빈자리를 대체하지 못할 것이라는 예상이 빗발쳤는데요. 이러한 가운데 해결사로 나선 인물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의 손흥민으로 지난 경기 플레이메이커로 활약하며 엄청난 영향력을 펼친 손흥민은 경기 후반 히샬리송 대신 원톱으로 준수한 활약을 펼쳤습니다. 영국 매체 풋볼 런던에서는 경기 직후 브라질 매체와 인터뷰를 나눈 히샬리송의 발언을 소개하며 큰 비판을 가했는데요. 히샬리송은 교체 직후 감독에게 큰 불만을 표시했다.
결장시키거나 전술적으로 큰 문제는 없어 보였다. 오히려 손흥민이 자신의 슈팅을 포기해가며 히샬리송에게 좋은 기회를 여러 차례 만들어주었다. 하지만 히샬리송은 또 한 번 인터뷰를 통해 전술적으로 큰 불만을 드러냈다. 팀이 맨유전에서 승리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런 인터뷰는 매우 불필요했다. 라며 히샬리송이 프로라면 전술에 대한 불만보다 스스로 더 노력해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야 한다고 큰 비판을 가했습니다. 반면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은 인터뷰를 통해 히샬리송의 행동을 감싸는 듯한 발언을 했는데요. 난 어떤 포지션이든 활약할 수 있다. 솔직히 말하면 중앙과 왼쪽, 오른쪽 전부 다 소화할 수 있다. 하지만 히샬리송은 경기를 정말 정말 잘하고 있다. 물론 감독이 어떤 역할을 주든 난 그 자리에서 잘하려고 한다. 라며 자신이 원톱으로 활약할 수 있음에도 감독이 주어진 역할에 만족하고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의 플레이를 하겠다는 주장다운 발언을 했는데요. 극과 극을 달리하는 두 선수의 인터뷰에 현지 팬들도 손흥민이 왜 주장 완장을 달았는지 깨달았다며 최고의 인격자다운 발언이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반면 케인을 팔아오던 자금으로 히샬리송을 대체할 선수를 영입해야 한다는 의견도 매우 많이 보였는데요. 이러한 가운데 지난 시즌 손흥민 영입에 큰 관심을 보인 위르겐 클롭의 인터뷰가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리버풀은 최근 일본 미드필더 엔도 와타루를 영입했지만 정작 팬들의 여론은 매우 안 좋았고 결정적으로 엔도 와타루가 주전으로서 자리매김할 실력은 있는지 의문이라며 왜 이미 두 명의 미드필더를 영입했는데 아직까지 공격수 영입은 없냐며 큰 불만을 가졌는데요. 이러한 여론이 형성되어 가던 중 본머스와의 경기를 승리로 이끈 클롭 감독은 post-match conference를 통해 이번 시즌에 대한 예상과 이적 시장의 실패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밝혔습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아직 두 경기를 치렀을 뿐이지만 사 위권 수성은 더더욱 어려워질 것 같다. 최근 라이벌 구단들의 기세가 매우 대단한데 특히 나를 놀라게 한 구단은 다름 아닌 토트넘이었다. 난 꾸준히 손흥민 영입을 위해 노력했지만 결국 토트넘은 케인을 이적시키고 손흥민을 잔류시켰다. 손흥민 한 사람이 가진 전술적 가치가 얼마나 대단한지 그들도 아는 것이다. 케인이 떠나고 토트넘은 오히려 강팀으로 변하고 있다. 지난 시즌 케인이 팀을 이끌었지만 결국 리그 팔 위를 거두지 않았는가? 작년 전술적으로 큰 희생을 받았던 손흥민은 이번 시즌 날아오를 준비가 되어 있다. 이번 경기를 보면 알겠지만 손흥민은 이제 득점뿐만 아니라 playmaking 능력도 보여주었다. 게다가 다른 선수들도 손흥민을 중심으로 매우 좋은 활약을 보여주었다. 선한 영향력이 경기력에서 큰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이다. 냉정하게 토트넘이 케인을 팔고 손흥민을 중심으로 팀을 리빌딩한 것이 신의 한 수라고 말하고 싶다. 라며 자신이 그동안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해왔던 손흥민을 이번 여름에 데려오지 못한 걸 매우 후회한다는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수많은 리버풀 팬들이 우리의 이적 시장 행보에 큰 불만을 가지고 있다. 우리는 이번에 핸더슨과 파비뉴를 사우디 구단에 빼앗기고 말았다. 그들의 매각은 내 계획이 아니었다. 하지만 일은 벌어졌고 결국 급하게 미드필더들을 수혈해야 했다. 그러다 보니 시기와 때를 놓쳤고 결국 공격수 영입의 기회를 놓쳐버리고 말았다. 라며 이번 이적 시장 실패가 자신의 탓이라며 어떻게든 이번 시즌 좋은 성적을 거둬 팬들의 여론을 완전히 반전시키겠다고 단언했습니다. 이번 시즌 토트넘의 주장으로서 선한 영향력으로 어지러운 구단의 분위기를 단번에 휘어잡아 분위기를 반등시키는 데 성공한 손흥민의 리더십에 영국 매체들의 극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 또한 손흥민을 주장으로 선임한 것에 대해 자신의 믿음에 부응할 선수는 오로지 손흥민뿐이라 답하며 손흥민이 가진 가치는 그 어떤 선수와 비교할 수 없다는 뜻을 밝혔는데요. 부디 손흥민 선수가 늘 웃음과 함께 행복한 축구를 할 수 있길 간절히 희망하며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늘 재밌는 소식으로 찾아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진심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